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국정원 이슈를 다뤄볼까 합니다.
어, 국정원.
야, 이슈 진짜 이거 열받아요.
음.
왜 왔다 가는 거야, 봉지욱?
<laughs>
<laughs> 아니, 깜짝 놀랐네 지금.
아, 저 홍보하실까?
아, 유튜브 또
<laughs>
홍보.
챙기나 보네.
예.
국정원 이슈 오늘 이제 진짜 국제 국정원 이슈가 크게 세 가지나 있습니다.
어.
먼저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음. 한 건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그리고 대북 송금 사건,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국정원과 관련된 이슈인데요.
네. 이게 다 국정원 한 들어가요.
이 부분 봉지욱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봉지욱 off the record.
레코드. 네.
아, 이게 너무 많이 컸어, 그지?
어, 진짜 잘 되더라고.
이게 좀, 좀 서운하더라고.
어, <laughs> 왜 서운해요?
아니, 우리 곽수산 동생은 저희 오프 더 레코드 와서 노래도 부르고 그랬죠.
야,
<laughs>
아, 그렇게 다녀.
이쁜이 꽃분이 한번 또 불렀죠.
아니, 아니 몸값은 좀 부풀려야지.
잘했네, 잘했네.
자꾸 저런 데 가면 안 돼.
아 근데 봉, 봉지욱 기자는 맞아요? 기자 아니잖아.
아직은 아직은 사, 예, 사표 수리가 아직은
아직 기자예요?
아, 사표 수리가 안 됐어요.
아직도?
휴가 소진 중입니다.
네.
언제까지 기자일 예정이에요?
시월 이십팔일.
시월 이십팔일까지?
예.
봉지욱의 오프 더 레코드 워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네.
아유.
그건 그렇죠.
아니 그 처음에는 덕분이다 가는데 최근에 또 안 하더라고.
<laughs>
내가 <laughs> 내가 다 모니터링 하는데 최근에는 좀 안 하더라.
아, 이제는 조금 여유가 여유가
이제 할만하거든.
야, 한순간에 이렇게 바뀌네.
생겼더라고. 어. 그래서 막 자기들끼리 그 옥수수 쇼 하거든.
아. 예, 예, 맞.
내 얘기를 막 했어요.
음.
맞춤하고 막. 그럼 나는 흐뭇하게 보고 있는데 최고라 최고다 하는 옆에서 또 내 얘기를 누가 했어.
<laughs> 아, 최욱 씨 최고의 방송인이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봉지욱이 이제는 그 얘기 안 해도 돼.
<laughs>
<laughs> 여유가 생겼어. 어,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하.
빼버립니다, 구독자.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확 빼버립니다. <laughs>
자, 그럼 장례 정리하고요.
네.
진짜 무시무시한 이야기 지금부터 좀 다뤄야 됩니다.
네.
먼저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그 끔찍한 사건이 있었죠. 이재명 대표는 김진성으로부터 테러를 당합니다. 김진성 얼굴 다시 한번 보고 갈까요?
김진성.
김진성으로부터 테러를 당합니다.
네. 아.
야당 대표, 그것도 다음 유력한 대권주자 이재명이라고 하는 인물이 진짜로 목숨을 잃을 뻔한 엄청나게 큰 사건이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너무 이상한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진상규명이 안 된 상태에서 경찰이 갑자기 사건 현장을 물청소해버려.
아.
이거는 진짜로 말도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피습 당시 이재명 대표가 입고 있었던 그 와이셔츠, 거기에 칼이 찔려가지고 피도 묻고 해서 이 굉장히 중요한 증거거든요. 이거를 폐기물 업체에 버려버립니다. 이상하죠.
예.
이상해.
그리고 나서 유력한 대권 주자고 야당 대표가 죽을 뻔했는데 갑자기 무슨 뭐 특혜 의혹 이런 걸로 언론 막 도배가 됩니다.
음 네.
그거 또 이상하죠.
그렇죠.
그리고 범행 당일 김진성을 태워준 조력자가 있었거든요.
아 그 장소까지 태워다 준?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 발생 팔 일 만에 경찰은 김진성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지어버리고 끝냅니다. 이상하죠.
네.
그리고 국정원이 테러 지정 여부를 검토하기 위해서 경찰에 공조를 부탁을 합니다.
국정원에서요?
국정원에서 경찰에게 이거 테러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좀 공조해서 이걸 좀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요.
네.
근데 경찰이 완벽하게 거 이상하죠.
어.
이상한 게 정말 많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됐습니다. 정권이 교체가 되고 윤석열은 이제 파면이 되고 다음 대선을 향해서 막 달려갑니다. 그때도 이재명 후보를 향한 테러 제보가 많이 들어왔다 얘기했죠.
아 맞아요.
그때 갑자기 국정원 법률특보 김상민이가 이 사건은 커터칼 미수 사건이었다. 거의 한 일 년 지나서죠. 커터칼 미수 사건으로 규정하면서 테러를 지정하지 말 것을 건의를 합니다.
음.
그래서 지정이 안 됐죠. 이상하죠. 이 이상한 일의 의미를 좀 부여를 해야 되는데요. 대선 앞두고 이재명 후보의 경호 강화를 못하게 막는 효과가 있었던 거야. 이상합니다.
예.
그런데 이 김상민이가 누굽니까? 김상민이는 김건희의 최측근이고 검사 출신이고 김건희가 공천을 주려고 했던 인물이고요.
네.
그리고 코인왕 존버킴에게 차량을 제공받은 인물.
아 저 아 맞다. 그거 있었죠?
예.
예.
아, 자꾸 까먹게 되죠. 네.
존버킴.
이상함에 이상함이 겹친 상태에서 김충식의, 김충식은 김건희의 최측근이죠.
그렇죠.
김충식의 동거녀가 이재명에 대한 테러는 김건희가 시킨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이 녹음이 돼 있었습니다. 그 녹음이 세상에 공개가 됐죠. 다시 한번 그 녹취 듣고.
이재명이 다 이 사람이 다 모집을 걔가 해서 다 이재명 칼로 한 거를 김건.
아, 소름 끼치죠.
소름 끼쳐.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거는 김충식의 메모에서 그 테러범 김진성의 주소가 적혀 있는 게 나왔죠.
아 맞아요. 예.
김진성이가 또 누구냐? 부동산 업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보면 아산, 배방, 부동산 그리고 칠억이라고 또 써 있어.
예예.
끔찍하죠. 이상하고요. 퍼즐은 맞아떨어집니다. 계속.
그렇죠.
자, 봉지욱 기자님 나와주십시오.
네. 저거는 사실은 저렇게까지 했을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모두 했잖아요. 살인 교사까지 했을까? 근데 저 때 생각해 보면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재명을 죽이는 방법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다고 판단했을 법할 때예요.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왜냐하면 당연히 이제 다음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가 유력하기 때문에 그때였는데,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들은 얘기는 저는 그 세계로 교회라는 곳이 처음 얘기가 나온 게 저희가 그 리박스쿨 취재할 때
음. 네.
네.
한국의 극우 세력들을 뒤에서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게 세계로 교회다라는 게 있었고, 사실은 저희가 그때 보도를 하지 않았으면은 저희 잠입한 취재 인턴 기자가 아, 그쪽으로 좀 잠입할 기회가 있었어요. 왜냐면 그 리박스쿨 그 손 대표가 저희 기자한테 제안을 했어요. 야, 그쪽도 소개해줄게 너.
음. 세계로 교회죠?
네, 그쪽도 소개해줄게.
어.
그러니까 그쪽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는 걸 저희가 이제 추정할 수 있었죠. 그때 신분이 발각될 위기에 처해서 저희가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만 세계로 교회가 상당한 돈을 가지고 그 세계로 교회를 지원하는구나라는 건 저희가 그때 알았죠.
와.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김진성의 단독 범행이라고 보기에는 어, 미심쩍은 게 저기가 이제 가덕도에서 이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세계로 교회가 저쪽에 있는 모양이에요.
맞습니다.
전 몰랐는데 저쪽에 있대요.
그.
근데 김진성을 범행 장소에 내려준 그 벤츠 운전자 있잖아요.
어, 네네.
운전자가 어, 최근에 저희가 받은 제보는 아주 유력, 유력한, 그러니까 현지에 계신 분한테 받은 제보는 세계로 교회 교인이 맞다라는
어.
아, 근데 그게 맞아요?
거. 네, 라는 거 맞고, 네, 맞고 두 번째는 이분이 수협 직원입니다.
세계로 교인이 맞아? 와, 이거 이 대박이야.
수협.
수협?
수요?
네, 그 동네 수협 직원이고 최근에 갑자기 급성 암이 발병해가지고 지금 어, 생사를 오가고 있다.
아, 그래요?
예, 건강이 되게 안 좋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경찰이 대충 수사하고 덮었잖아요.
아. 네.
단일범 소행으로 하고 그때 당시에 말씀하셨듯이 국정원이 이거를 테러로 지정했으면 국정원이 조사할 권한이 생기잖아요.
네. 네.
권한이.
네.
근데 그걸 막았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홍장원 차장 나오시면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나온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 지금 카톡을 보냈는데 대답을 안 하십니다. 최, 최욱이 나오라고 합니다. <laughs> 했는데 대답을 안 하세요.
아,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잘 아실 테니까. 근데 일단은 태워다 준 사람이 그렇다면 아산에 있는 저 김진성이랑 가덕도에 있는 그 수협 직원이랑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어, 그렇지. 어.
없잖아요. 아무런 연관성.
없잖아, 접점이.
그러니까 이거는 경찰이 제대로 그냥 수사했으면 이 정도 사건은 사실은 수사 중간 결과 브리핑도 하고 난리가 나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경찰이 아무런 발표를 안 하고 심지어 증거물도 잃어버렸다가 민주당에서 찾잖아요. 그 증거를.
맞아.
음. 폐기한 증거물을.
어, 맞아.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다 넘어갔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 당시 수사했던 경찰을 다 포함해서 전부 다 재수사를 해봐야 되겠다 그 점입니다. 수협 직원. 근데 만약에 그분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건 미궁으로 빠지죠.
예, 그 완전 미궁에 빠지죠. 그러면.
예.
근데 그분이 계실 때.
아, 근데 그분이 실제로 아픈 거는 맞나 보군요.
네. 근데 이상하게 이 사건도 그렇고 이따 대북송금 사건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지병이든 뭐든 이렇게 돌아가셔서 빨리 그 시간을 다투는 문제다. 빨리 수, 재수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네.
저 같은 사람도 몇몇 사람을 통해서 저기 죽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얘기를 뭐 방검복을 입고 다녀라 이런 얘기도 들었었는데 사실 그냥 웃어 넘겼는데
아, 아, 그랬어요. 예를 들면 어떤 시기였나요, 그때가?
그때가요 총선 한 두 달쯤 앞두고 일월, 이월 그러니까 맨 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얘기를 들었던 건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천, 이천이십사 년? 아.
저 최은순 구속된 날 김건희 오빠가 아주 이를 뿌득뿌득 갈면서 예, 다짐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러고 나서 몇 개월 있다가 한 일, 이월쯤에 외국에서 오신 분이 꼭 저를 만나야 된다고 해서 만났더니 자기가 한남동 공관에 가서 김건희를 만난 적이 있는데 좌파들은 저것들은 우리가 이번에 하여튼 다 뿌리를 뽑 저기 쓸어버릴 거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하고 조국하고 뭐 이거는 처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고 방검복을 입어야 된다.
아, 네네네. 네.
그 얘기를 해서 그냥 외국에서 그냥 뭐 이렇게 너무 걱정이 마, 많이 해주셔서 고맙다.
와.
이분이 내 말을 가볍게 듣지 말고 필요하면 내가 사줄 수도 있으니까 꼭 입고 다녀라.
아, 달리 들리네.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 보고 나니까 진짜 헐 떨리네요.
예. 수사기관에서 이 정도 정황이면 이거는 사실 엄청나게 많은 혐의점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당연하죠.
어, 전제를 보면 일 년 전에 일 차 테러를 실패했잖아요, 결과적으로.
기본이지 이거는. 음,
음. 그래놓고 이제 십이삼 계엄 이후에 에이치아이디 요원들이 어디 있느냐를 가지고 말이 많았어요.
음.
왜냐하면 십이월 삼일에 판교에 정보사령부 백여단, 제가 전에 얘기했던 백산연구원이랑 정보사령부 본부가 있어요. 본부는 아니고 하여튼 그 백여단이란 곳이 있는데 거기에 에이치아이디 요원 속초부대나 이쪽 애들을 불러다가 대기를 시켰다고 알려졌어요, 여기까지.
네. 네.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사오십 명을 불렀다는데 백여단에서 대기한 에이치아이디 요원은 다섯 명, 나머지는 다 현장으로 간 거예요.
음.
어.
그래갖고 그 이후에 뭐 청주공항 폭파 테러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 뭐 제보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이거 빨리 소집 해제, 그, 그 임무 해제를 해달라고 그 사람들이 계속 그랬잖아요.
네.
저게 말이 돼. 이게 계엄이 끝났는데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에이치아이디 요원들 전직도 있겠고 현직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명령 해제를 기다렸던 것 같더라고요.
무서워.
그러니까 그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지금 여러 요인들에 대한 테러와 암살을 지시를 받았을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고, 네.
아. 아 무섭다.
요인이 저는 요인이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을 수도 있죠.
아.
아니지 그냥 미운 사람인 거고 요인들은.
근데 보면 당시에도 여러 가지로 보면 여론 미친 영향이나 언론인으로 봤을 때는 김어준 최욱 정도는 죽이고 싶었겠죠.
아, 좀
네,
네.
귀여워서
그렇죠.
<laughs>
어.
빠졌다는 설이 지배적입니다. 그게 정설이에요.
네.
최욱은 귀여워서 빠졌다는 게 정설입니다.
에, 그렇죠.
예.
최후는 끝났더라.
네, 까지는 건들지 마라.
어.
내가 너무
최욱을 말했는데 외국 교포분이라서 최강욱이라고 잘못 들었을 수도 있죠.
아니야, 아니야.
아야,
그건 아닙니다.
사실은 최욱을 얘기한 건데.
네. 예. 와, 근데 무서워, 진짜.
그러니까요.
이거는 가볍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딱딱 드러나는 정황이 어디 있냐. 이거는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들여다봐야 됩니다. 두 번째 이슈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거 진짜 진짜 시끄러웠던 사건이거든요.
음.
이 국민의힘 그리고 보수 언론 그리고 보수 논객들이 매일 흔들었던 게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야. 이걸로 진보 진영 공격하는데 엄청나게 활용을 많이 했거든요. 매일같이 언론에서 이거 다뤘었고요. 이게 어떤 사건이냐. 이십 년 문재인 정부 때죠. 이천이십 년 구월에 해수부 공무원 이모 씨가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분노할 만한 사건이긴 하죠. 당시 해경은요, 군 당국의 첩보를 근거로 해서 우리나라의 씨가 월북 의사를 표명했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해경에서.
해경에서.
네, 그 해경의 모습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북측 민간 선박의 월북 의사를 표명한 구체적인 정황 등을 고려할 때 실종자는 월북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정권이 딱 바뀌자마자 음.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바뀌자마자 해경은 아무런 추가적인 증거 없이 갑자기 정반대의 발표를 해요. 월북 의사 없었다라고 발표를 해버립니다. 똑같은 해경인데 정권만 딱 바뀌었어요. 그런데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온 게 없어요. 윤석열 정부의 해경 발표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종합적인 수사를 진행했으나 월북 의도 인정할 만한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정반대네.
정반대야. 그래서 문재인 정부 이 새끼들이 그거 완전히 사건 조작했다고 난리를 친 거였어요.
어. 아.
근데 윤석열의 국정원이 문재인 정부 시절의 국정원장들, 국정원의 자료를 삭제할 것을 지시했다는 이유로 고발을 했어요. 그게 누구냐? 서훈 전 국정원장, 그리고 매불쇼에 나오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 고발을 해버렸어.
박지원.
아.
그래서 지금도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정원 감사 결과가 이번에 나왔어. 어제.
삭제를 뭐 지시했냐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어제 나온 거야.
예예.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국정원이 자신들의 전 국정원장을 고발했잖아. 이 고발 윤석열이가 시킨 것이다.
그렇게
그리고 자료 삭제된 거 단 하나도 없더라. <laughs> 근데도 불구하고 당시 윤석열이가 어, 나 모르는 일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
아 그래요?
그때 그 새빨간 거짓말을 했던 윤석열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내가 직접.
보고 삭제된 자료 단 하나도 없다. 감사 결과가 발표됐고요. 계속해서 추가 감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국정원장이 김규현인데요.
네.
대면 보고를 했어요.
음.
윤석열 만나가지고. 그때 국정원장은 수사를 좀 의뢰를 할 필요가 있다.
음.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윤석열의 답이 그 뭘 수사 의뢰를 하냐고 직접 하고 그래서 국정원이 전직 국정원장 두 명을 고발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거죠.
<laughs> 초유의 사태지.
예. 이상했거든요. 그때부터. 그때 윤석열의 지시였다는 게 이번에 나온 거죠.
예. 네, 그때 이게 진짜 시끄러웠어.
예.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박지원 의원님이랑 같이 방송을 많이 해갖고 내가 막 나올 때마다 물어봤어요.
네.
솔직히 삭제하셨죠? <laughs> 내가, 내가 맨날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박지원 의원님이 되게 여유 있더라고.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리고 그 지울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된다는 거야.
예.
그게 계속 그 얘기를
어.
아 이번에 보셨잖아요.
했었거든.
비화폰도 안 지워지잖아. <laughs> 그런 건데 뭐 국정원 처음부터 날조된 사건입니다.
예, 그 안 지워지더라고.
저거.
근데 이 서해 공무원 사건 보니까 일 심 아직 판결 안 나왔는데
와,
네.
지귀연 판사가 재판장이더라고요.
이것도
이 사건의 재판장이 지귀연입니다.
그래.
그래서 굉장히 문제인데 그 와중에 국정원에서 이렇게 내부에서 봐주니까 고마운 것이고, 지금 중요한 것은 똑같은 정보를 가지고 정권이 바뀌니까 뒤집어서 판단을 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오기 전에 몇몇 물어보니까 당시에 연평도 같은 데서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서 북한군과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지?
맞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칠칠칠 부대라는 곳이 있어요. 칠칠칠 부대라는 곳이 이제 대북 감청 부대입니다.
감청.
대북 감청 부대는 각종 전파나 위성 이용해서 그 감청을 하는 거예요.
음.
실제로 거기서 북한군 애들이 어, 얘 나누는 얘기를 어느 정도는 감청을 하는데 당시에 그때 당시 나온 보도로는 월북이란 말이 두 번 나왔다 거잖아요. 두 번 나왔고 여러 가지 정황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팩트는 뭐냐면 윤 정권 와서도 못 뒤집은 것은 그 넘어간 공무원 이 씨가 도박을 했고 인터넷 도박을 많이 했고 주위에 빚을 많이 지고 있던 사태.
아, 맞아. 맞던 얘기야. 음.
요거는 금액만 바뀌었어요. 처음에 삼억이었다가 윤 정권에서는 한 구천만 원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신상 본인으로서 괴로운 어, 위치에 처했던 건 맞아요.
음.
근데 어떻게 거기까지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과학적으로 보면 그거를 그냥 모르고 실족했는데 물에 떨어졌는데 그쪽으로 못 가죠. 물살이 반대로 가니까 서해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건 북으로
네. 네.
그 얘기도 다 나왔었죠.
그렇지.
올라간 거잖아요.
그 얘기 다 나왔었어.
과학적으로는 다 끝난 건데
예.
네.
이걸 가지고 똑같은 걸 가지고 뒤집어서 다 이제 판단을 한 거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 진실을 얘기하잖아?
음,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우리 희생된 우리 국민을 모욕한다고 완전히 그 종북 프레임을 딱
음, 네, 음,
네.
가둬가지고 말도 못하게 했었다니까.
음,
아.
유족들 막 앞세워가지고, 네.
예, 유족분들이 나와가지고 또 진짜 이게 정말 심각해. 그래서 내가 댓글로 욕도 많이 먹었어.
음,
저 매국노라고 저는
음,
아, 그 당시에.
그렇지. 북한 가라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윤 정권 출범하고 첫 번째 북풍이었습니다. 이게
아,
예.
첫 번째 출범하자마자. 근데 이제 그 문건, 그러니까 국정원에 문건 같은 게 남아 있다는 게 지운 건 뭐냐면 어, 이런 군사 정보를 국정원이나 국방부나 뭐 합참이나 이렇게 공유하는 시스템이 있대요. 그 군사 정보 시스템에 있는 거는 당연히 지워야죠. 지우 안 지우면 지, 뭐 지상작전사령부나 다른 데서 들어와서 볼 수 있어서 공유하는 체계에 거기 있는 정보를 지운 것이지 국정원 서버에 있는 걸 지운 것은 아니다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된 거죠.
알겠죠? 이제 정리됐죠.
네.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알겠지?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요거는 좀 사실은 제일 길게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좀 짧게 하겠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재명 대표를 잡아놓으려고 변호사비 대납으로 걸고 시작한 거예요.
시작했죠. 예.
최초로는요.
최초로는 어찌됐든 이재명을 잡아 넣어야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나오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대북 송금으로 틀어가지고 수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주가 조작을 위해서 대북 사업을 하려고 했던 쌍방울 관계자들, 얘네들의 증언이 필요한 거야.
음. 아.
이건 대북 송금은 주가 조작이 아니고 이재명을 위한 것이었다. 이 한마디가 필요했던 거야.
음.
그래서 나왔던 게 연어 술 파티 의혹 회유 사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많이 얘기했었지?
예.
증거가 없다고 또 검찰에서 저 새끼들 또 엉뚱한 소리 한다.
음.
또 음모론 핀다. 난리 났었잖아.
그러면서 뭐 출전 기록 안 주고 막 그랬.
안 주고 막 그랬던 거죠.
아, 예.
자, 그런데 이번에 그 술 파티에 직접 참석했던 사람이 결정적 증언을 해버립니다.
같이 있었던.
같이 있었던 사람이야.
오.
그 사람이 이번에 증언을 했습니다. 바로 케이에이치 부회장 경식이라는 사람이에요.
조경식.
이 사람이 드디어 증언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관련해서 민주당 서영석 의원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내용을 전달을 했는데 영상으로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번에 당시 술판에 직접 참석한 인물의 구체적인 증언이 확보되었습니다. 케이에이치 강원개발의 부회장을 역임한 조경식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서 팔월에 이뤄진 연어 술파티 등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진술하였습니다. 회는 강남 소재 어도라는 횟집에 주문하였으며 팔만 원짜리 초밥 도시락과 별도 회 세트를 추가해 일 인분에 오만 원짜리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구체적 장소는 검찰청 내 민원인 대기실, 소위 변호인 접견실이며 박상용 검사 조사실이 위치한 십삼 층으로 추정됩니다. 술판은 검찰청 직원 퇴근 시간 이후인 열아홉 시부터 시작하여 대략 스물한 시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도시락이 수십 인분씩 주문된 것은 천삼백십삼 호실 직원뿐만 아니라 야근 중이던 십삼 층 다른 검사실 구성원, 김성태 등과 함께 출장 나온 교도관, 심지어 수원구치소 당직 근무자 것까지 챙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술판은 매우 치밀하게 벌어졌는데 수원지검 출입자 기록에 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당시 천삼백십삼 호실 직원들이 출입구에 내려와 조경식 등 쌍방울그룹 인원을 출입 절차 없이 데려갔다고 합니다.
와. 검찰은 진짜 상상 이상으로 썩어 빠진 겁니다.
범죄 진짜로.
이건 진짜 조폭들입니다. 보던 일입니다. 김성태 측근 조경식이 참석했던 술 파티가 총 세 번인데요.
네.
굉장히 구체적이죠. 정말 구체적이. 잠깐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이십삼 년 십일월 중순경 둘째 주 금요일 회초밥 도시락 십칠 인분, 십일월 말 넷째 주 금요일 회초밥 도시락 이십오 인분, 크리스마스 전주 금요일 회초밥 도시락 육십팔 인분. 와.
와, 상당히 구체적이야. 음. 그리고 여기 그 샀다고 하는 그 횟집 있잖아요.
그러네.
강남의 그 횟집.
에, 에, 에.
그 쌍방울 방용철 부회장이 이 횟집에서 사용한 카드 내역도 많아. 그러니까 이게 탁탁탁탁 들어맞는 거고 정말 썩어 빠졌습니다, 검찰은.
그러네.
조경식 부회장이란 분이 안타깝게도 지금 감옥에 있는데 구속 상태, 다른 사건으로 다른 사건 구속 상태인데 엊그저께 보석 어, 석방이 실패했대요.
아,
판사가 불허해가지고 아마 예 아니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이것 때문에?
근데 나왔으면 아마 본인이 저런 어, 양심선언이나 증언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된 상태고
음.
아, 그러면 이런 증언은 어떤 식으로 지금 전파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김광민 변호사가 제 생각에는 아마 변호사들이 변호인 접견으로 가서 적어온 거죠.
음, 예.
적어온 거고. 근데 요거는 요거고 검찰청 술 파티야 뭐 조사하면 다 나올 텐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제는 국정원 관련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앞전에 여기서 한번 공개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대북송금 관련 보도할 예, 제 문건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에 제가 일부 모자이크를 하고 보냈는데 일 번 문건.
일 번.
일본 문건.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게 이제 제목이 북한의 리호남, 리호남이 북한의 그 정찰총국 그 요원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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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영화에 나오신 분. 쌍방울 대북 상업 사건 사업을 이용한 주가 조작 시도 언급했다는 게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자 이게 국정원 아, 비밀 문건입니다. 비밀 문건인데 여기 보시면 북정찰총국 리호남은 지난해 삼월경 그러니까 십구 년 삼월경 남북 경협연구소 김한신에게 대북 사업으로 쌍방울 계열사 주가를 띄워주는 대가로 수익금 일부를 받기로 했다. 그러니까 아, 일주일에 오십억 원씩 국내 백화점 상품권을 구입해서 중국 선양으로 보내달라고 리호남이 김한신에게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음.
다만 김한신은 이런 내용이 알려지면 난리 난다. 거절했다. 그리고 이날 문건이 세 장짜리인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네, 국정원 문건이고 그 법원을 통해서 검찰에 확보를 한 거예요.
이 문건이 국정원 문건이라는 거죠. 네. 네.
법원도 이걸 알고 있고.
네.
근데 이제 요거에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쌍방울이 그 북한에 돈을 준 이유가 주가 조작 때문이다라는 게 국정원 문건 곳곳에 많이 나온다.
네. 네.
근데 일부 일부 가려져 있고 뭔가 더 아, 나올 것 같은데 멈춰져 있다 문건이. 따라서 국정원에 이 관련 문건 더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어제 확인된 거죠.
아,
기간을 한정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법원에서 영장이 나올 때 기간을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했는데 앞뒤로 보니까 더 있더라라는 걸 국정원에서 확인을 한 거죠. 이거는 대북 방문을 위한 대가가 아니고 쌍방울이 그냥 자기들의 대북 사업. 근데 그 대북 사업이란 것은 쌍방울이 뭐 희토류를 개발을 어떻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음, 주가 조작하려고
말, 말도 안 되는 거고. 근데 주가 조작이란 것인데 중요한 것은 여기 김한신 대표님이 안타깝게도 돌아가셨어요.
대북 사업가.
돌아가셔가지고 사실은 제가 통화할 때는 대표님 이거 이화영 부지사 재판에 나가셔서 증언을 한번 해주신 게 어떻겠습니까?
어, 아, 진실을 얘기해달라.
근데 유일하게 돌아가시기 전에 저랑 통화한 게 있습니다.
오,
어.
예, 통화한 게 한 사십 분 정도 있는데 관련해서 이제 이 문건을 제가 말씀드려요. 대표님이 그 기-, 리호남이랑 이렇게 해서 국 보고하신 거 있어요?
어, 어, 어.
하면서 이 내용을 제가 말씀드려요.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 이거는 뉴스타파에서도 공개 안 한 겁니다.
네, 이거 오늘 녹음판 최초 고, 공개입니까? 최초 공개입니다.
예, 지금 아니 도,
와.
자, 북한, 네.
돌아가셨기 때문에 남은 육성 이게 이제 유일한 증거예요, 지금.
자, 대북 사업가 김한신님과 봉지욱 기자가 이천이십사 년에 통화한 내용입니다.
예. 음.
이 통화만 들어보면 알 겁니다. 음. 북한의 리호남에게 돈을 주는 것은 이재명과 전혀 관련 없고 쌍방울의 주가 조작과 관련이 있다라는 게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녹취 함께 듣겠습니다.
네, 걔들이 그냥 출장 명령서만 주면 그냥 으로 나오면 되니까 우리가 만나는 거를 이제 중국에서 블라디를 변경을 하고 그 블라디에서 계속 만나왔었죠.
음.
그럼 나는 뭐 저기 통일부에 신고하고 다 하고서 만나지 그냥 하나.
지금 그게 아니라 국정원 문건인데 그 검찰이 국정에서 압수수색을 해서 받아온 건데요. 여기다가 이게 무슨 허위 사실을 적었을 확률은 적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뭐 정기적으로 보고서를 내는 거는 만나고 나오면 보고서를 쓰는 거니까 그거 뭐 국정원에 준 게 아니고 통일부에다 내면 통일부에서 국정원하고 자동으로 다 공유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대목이 뭐냐면 리호남이 쌍방울하고 계열사 주가를 띄워주는 대가로 수익금 일부를 받기로 이미 약속했다. 그런데 그 돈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그 방법을 백화점 상품권을 구입해서 좀 해달라. 이거거든요.
근데 그런 왜냐면 자금이 이제 세탁도 안 되고 이, 뭐 의야 되고 그럴 때니까 그렇게 해줄 수 있겠냐.
예.
그래서 내가 나 그건 못한다.
음.
분명히 잘랐죠.
보시기에 쌍방울이 정말 개발을 하려고 했던 건가요? 아니면 여기 지금 문건에 있는 대로 계열사 주가 실제로 나노 주가가 이천십구 년에 많이 떴거든요.
이천 원짜리 육천 원으로 뛰었죠.
만 원도 넘은 적이 있어요.
아, 난 그 후로는 몰라. 나는 이제 딱 그, 그거를 우리 직원 좀 보내달라고 해서 직원 보냈더니만은 직원한테 그런 얘기를 했길래 내가 이혼하면한테 내가 뭐라고 했죠.
음.
너 이 새끼 이거, 너 이 새끼 김정은 위원장이 아는 거야, 이거?
음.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냐고. 이거 남북관계 깨지고 만 민주당 박살 난다, 이거는.
음.
그래서 내가 그건 국정원에만 얘기한 게 아니고 민주당에도 얘기했고 내가 청와대에도 얘기했고 다 했어요.
어, 어. 아, 청와대에도요?
그렇죠. 이거는.
와, 야, 야, 이거 왜 그 법원에 제출 안 됐어?
음.
이거를 이제 저분이 와서 직접 증언을 하셔야 증거가 되지. 이제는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한 가지 희망은 여쭤봤을 때 처음에 리호남이 백화점 번호로 쌍방울 주가 조작 수익금 우리한테 보내라라고 한 게 이분의 지, 밑에 직원한테 직원이 리호남을 만나서 김한신 대표한테 보고를 하니까
아, 음,
음.
김한, 김한신 대표가 리호남을 또 만나거나 통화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야 안 돼, 그렇게는 안 돼, 우리 다 망해 라고 했다는 게 이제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국정원 문건은 우리가 보고한 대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건 사실이다라고 지금 인정을 하신 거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청와대에도 보고를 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마 제가 보기에는 시민사회 수석 쪽에 보고를 했을 것 같은데 쌍방울이 지금 장난 주가 조작 장난 대북 사업으로 장난을 치고 있다는 보고가 청와대에도 갔다는 건데 당시는 문재인 청와대였.
아,
그게 만약에 이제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보고를 받았으면 청와대에도 대통령 기록물에 관련 문건이 남아있을 확률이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
예.
아, 문재인 청와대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저기서?
그, 그렇죠. 예. 문재인 청와대 때니까.
어,
아까 저 자막에 오해가 있어.
음.
통일교라고 자꾸 나오는데 통일 예,
그러니까 예.
통일부, 예, 아 이게
음.
예, 예.
요즘 하도 통일교가 나오니까 저렇게 <laughs> 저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예, 통일, 네, 알겠습니다. 아, 더 길게 깊이 있게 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만 지금 검찰 관련한 이야기를 오늘 좀 다뤄야 될 게 많은데
음.
네, 네.
지금 다음 출연자분이 지금 아, 되는 시간입니다. 이 큰일 났습니다.
네.
일단 우리 봉지욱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지욱의 오프, 아, 그만하고 빨리 가, 시간 없어.
맞아. 잠깐만요. 오늘 저녁 열 시에 어, 제 오프 더 레코드 채널에서 옥수수쇼 많은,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많은 방송 부탁할게요. 우리도 많은 방송 좀 해.
<laughs>
어, 봉지욱이었습니다.